주님 공현 대축일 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선교사목국 국장 최재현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요한이 자기 제자 두 사람과 함께 서 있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눈여겨보며 말하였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 두 제자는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무엇을 찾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랍비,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번역하면 스승님이라는 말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보아라 하시니 그들이 함께 가 예수님께서 묵으시는 곳을 보고 그날 그분과 함께 묵었다. 때는 오후 네 시쯤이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였다. 그는 먼저 자기 형 시몬을 만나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소 하고 말하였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이다. 그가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가자 예수님께서 시몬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앞으로 너는 케파라고 불릴 것이다. 케파는 베드로라고 번역되는 말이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은 세례자 요한의 두 제자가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어제 복음에서도 잠시 묵상했지만 요한이 잘한 것은 구세주를 앞세우고 자신은 낮추면서 그 선을 잘 지킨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자신을 따르던 두 제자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 보내고 주님의 제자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나를 따르던 사람이 다른 사람을 따르겠다고 하면 화가 나기도 하고 질투가 날 법도 한데 요한은 예수님이 참 메시아이심을 밝히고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찾아온 두 제자에게 무엇을 찾느냐라는 질문을 하셨는데 이 질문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최초로 하신 말씀이라는 것에 의미가 큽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중요한 화두입니다. 나는 무엇 때문에 하느님을 믿는가? 나는 무엇을 찾으려 예수님을 따르는가? 나는 무엇을 얻으려 기도하고 있는가?
주님을 찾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하느님을 찾는 순례자의 길과는 다른 것이라면 깊은 묵상이 필요합니다. 마음의 안정과 평안을 원하면 요가나 명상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벌기를 원하면 재벌가나 투자자를 찾으면 됩니다. 육신의 건강을 원하면 유능한 의사를 만나면 됩니다. 이런 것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어진다면 그것도 좋겠지만 세상 것을 얻기 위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라면 우리의 구세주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신 주님을 잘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이 없어도 예수님을 따르겠는가 라는 것에 대한 대답도 필요합니다. 순례자가 걸어가야 하는 길, 우리 신앙 순교자가 걸어갔던 길은 세상 것과는 정반대의 길이었고 저 하늘에 희망을 두었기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스승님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라고 여쭈어 봅니다. 이것은 주님이 살고 계신 집이 어디인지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이 구세주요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며 저희를 보냈는데 과연 당신이 누구신지를 알고 싶습니다. 라는 물음이 함축된 질문이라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와서 보라 하시며 그들을 초대하십니다. 신앙과 삶은 이론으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배웁니다. 소위 체득되어지는 것이고 그들은 그날 예수님과 함께 지냅니다. 여담입니다만 어떤 사람의 신발을 벗어놓은 상태를 보면 그 사람의 영혼의 상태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손님을 초대했을 때 제일 먼저 마주하는 것이 현관이고 현관의 모습을 보면 그 집의 분위기를 대충 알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함께 지냈던 제자들은 주님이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신 모든 것을 통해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가 오후 네 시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저녁 아침을 하루로 봅니다. 창세기에도 하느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날이 지났다고 합니다. 오후 네 시는 저녁이 시작되는 때이고 이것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 곧 메시아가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세례자 요한은 두 제자를 예수님께 보내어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알게 하였고 주님의 오심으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참 메시아가 오셨음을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고백하고 또한 무엇을 찾느냐라는 주님의 질문에 어떤 대답을 할 것인지 깊이 묵상해보는 하루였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최재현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